혹시 요즘 피부 노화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세월은 야속하고 막을 수 없다지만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바라보고 있으면 언제 이렇게 나이를 먹었나 싶기도 합니다. 사실 피부만 젊어져도 우리의 얼굴은 확 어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건강꽃 필 무렵이 준비했습니다. 해외에서 난리난 피부 노화를 막는 세 가지 방법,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두 달 뒤에는 십이 년 전의 여러분을 거울에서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피부 노화를 막는 첫 번째 방법은 템포랄리스마사지, 두 번째 방법은 보리수청, 마지막 방법은 현미씨앗 김밥입니다. 그게 도대체 뭐야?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하지만 정확한 원리와 적용하는 방법을 아신다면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피부과에서 헛돈 쓰지 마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다음 직접 실천하고 실행하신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점점 탱탱해지고 윤기 도는 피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먼저 지금 나에게 피부 노화가 오고 있는 건지 아니면 아직 괜찮은 건지 자가 진단을 해봐야겠죠? 피부의 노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가장 대표적인 신호는 무엇일까요? 바로 눈 밑의 주름입니다. 눈가는 피부 두께가 신체 부위 중 가장 얇아 노화 현상이 제일 먼저 나타나는데요. 특히 눈 밑은 피지선이 발달하지 않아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피부 상처를 치유하는 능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혹시 요즘 생채기가 났을 때 예전보다 잘 낫지 않으시나요? 피부에 상처가 생기면 그 부위 조직의 손상을 채우기 위해 피부세포는 분열을 시작하고 원상태로 돌아가기 위한 재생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피부세포의 성장 속도도 느려지고 자연스럽게 상처 치유 속도도 더뎌집니다. 피부 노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신호. 젊었을 때는 지성 피부였는데 어느 순간 건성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바로 피부 속 수분이 빠르게 빠져나가 노화가 진행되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신호가 피부에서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우리의 피부에 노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피부 노화를 발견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놓치지 말고 꼭 봐주세요. 지나간 세월은 잡을 수 없지만 우리의 피부 노화는 잡을 수 있으니까요. 피부 노화를 잡는 방법 첫 번째, 템포랄리스 마사지입니다. 템포랄리스 마사지는 한국어로 쉽게 풀이하면 측두근 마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두근이 뭐야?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죠? 입을 앙 다물었을 때 귀 위쪽 관자놀이 뒤쪽으로 움직이는 근육이 있을 겁니다. 그곳이 바로 측두근입니다.
이곳을 마사지해주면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측두근을 마사지해주면 얼굴과 두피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이는 피부세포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피부세포의 재생을 도와 피부를 더욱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인해 측두근이 뭉치면 얼굴의 다른 근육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측두근 마사지는 이러한 긴장을 풀어주어 얼굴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이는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셋째, 측두근을 마사지하면 림프 순환이 촉진됩니다. 이것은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죠. 이는 얼굴 피부의 부기와 염증을 줄이고 피부가 더욱 맑고 깨끗해지도록 합니다. 넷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요. 측두근을 마사지하면 콜라겐 생성이 촉진되어 피부 탄력이 증가합니다. 이것은 주름과 처짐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왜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 측두근 마사지를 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그럼 올바르게 측두근 마사지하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을 깨끗이 씻고 손에 마사지 오일이나 로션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서 측두근 부위를 가볍게 원을 그리며 마사지합니다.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교대로 움직이며 적당한 압력을 가해주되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합니다. 근육이 뭉친 느낌이 있다면 그 부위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합니다. 손가락 끝을 이용해 좀 더 깊숙이 눌러주면서 근육을 풀어줍니다. 이때도 통증이 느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마사지를 하는 동안 깊게 호흡하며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마사지를 한번 진행할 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마사지를 진행해주세요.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반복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서서히 탄력을 되찾아가는 피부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템포랄리스 마사지에도 주의사항은 있습니다. 너무 강한 압력은 근육과 피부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하며 마사지를 할 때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주세요. 사실 이런 측두근 마사지는 피부 노화를 막는 아주 좋은 방법이지만 이것이 기본으로 되어 있지 않으면 그 효과는 무용지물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피부 노화는 생리적 노화와 광노화 두 가지로 나뉩니다. 특히 광노화는 피부 노화의 원인 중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아주 큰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 광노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이죠.
피부가 자외선을 쐬게 되면 피부 표면에서 활성산소가 발생합니다. 이 활성산소는 피부 속 단백질의 손상을 유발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떨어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 피부의 손상이 극대화되어 검버섯이 생기게 되고 심각할 경우 피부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외선으로부터 손상되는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기 위해 우리는 꾸준히 하루에도 여러 차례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그럼 피부 노화를 막는 두 번째 방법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보리수 청입니다. 새빨간 보리수 열매는 특유의 떨떠름한 맛 때문에 대중적인 식재료는 아닙니다. 사실 이 떨떠름한 맛을 내는 타닌은 활성산소를 억제해 노화를 막고 소염작용으로 기미나 주근깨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작용을 하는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피부를 위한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특유의 맛 때문에 생으로 먹기가 꺼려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건강꽃 필무렵이 준비했습니다. 내 피부의 천연 영양제, 보리수 열매로 만든 보리수 청입니다. 보리수청을 만들기 위한 재료는 보리수 열매 일 킬로그램, 설탕 오백 그램, 레몬즙 두 큰술입니다. 먼저 보리수 열매를 깨끗이 씻어 마른 행주나 키친타올을 이용하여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물기를 제거한 보리수 열매를 큰 그릇에 담은 다음 설탕을 보리수 열매 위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그리고 준비된 레몬즙을 보리수 열매 위에 골고루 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보리수 열매와 설탕, 레몬즙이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그리고 잘 섞인 보리수 열매를 깨끗한 밀폐 용기에 옮겨 담아주세요. 용기를 밀봉한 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이 주 정도 숙성시킵니다. 중간에 한 번씩 저어주면 설탕이 더 잘 녹습니다. 이 주가 지난 후 보리수청이 완성되면 냉장고에 보관해주세요. 보리수청은 약 육 개월 정도 보관할 수 있으니 안심하고 오래오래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청을 만들 때는 설탕만 넣는데 레몬즙을 왜 추가로 넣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 레몬 또한 피부의 보약입니다. 레몬 한 개에는 피부 노화, 주름, 건조와 손상을 줄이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국내외 여러 연구 결과를 봐도 레몬이 피부 상태 개선에 탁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비타민씨 외에도 레몬 속 플라보노이드는 자외선과 외부 유해 환경에 의해 피부가 붉게 달아오를 때 진정시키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미백에 도움을 줘 피부를 하얗게 만들 수 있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레몬을 통째로 먹는 것은 쉽지 않죠. 그래서 건강꽃 필 무렵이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레몬수를 만들어 마시는 겁니다. 레몬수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레몬을 베이킹소다로 깨끗하게 씻고 비타민씨가 보존될 수 있도록 착즙기로 레몬즙을 짜주세요. 그리고 이 레몬즙을 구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부은 다음 여섯 시간을 기다려주세요. 왜냐하면 레몬의 경우 뜨거운 온도에서 가장 많은 양의 항산화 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사항, 위가 약하신 분들은 레몬수를 드시면 안 됩니다. 레몬은 산성도가 높은 과일이기 때문에 빈속에 마실 경우 위 점막을 손상시켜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해외에서 난리난 피부 노화를 막는 마지막 방법, 현미 씨앗 김밥입니다. 응? 현미랑 씨앗으로 김밥을 만들어 먹는다고? 많이 의아하시죠? 사실 오메가쓰리와 같은 건강한 지방은 피부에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지방이 주름을 유발하는 염증을 줄이고 콜라겐이 분해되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이죠. 이런 좋은 지방이 호두와 견과류, 아마씨 등과 같은 씨앗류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또한 씨앗류에 들어있는 풍부한 마그네슘은 피부 보습을 책임지는 히알루론산의 합성을 도와줍니다. 이러한 씨앗류를 섭취한다면 노화로 인해 건조해진 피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씨앗을 그냥 먹으면 속에 부담도 되고 맛도 심심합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현미 씨앗 김밥입니다. 현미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제와 비타민 이가 풍부하여 피부세포의 손상을 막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그럼 현미 씨앗 김밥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요? 먼저 호박씨와 해바라기씨, 깨를 믹서기를 이용하여 잘게 부수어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현미밥에 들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하고 앞에서 준비한 씨앗 가루를 넣고 함께 섞어주세요. 그 다음 김에 돌돌 말아 싸먹으면 혈당 걱정 없이 피부 노화까지 막아주는 김밥을 양껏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을까요? 그런데 그것 아시나요? 이렇게 좋은 세 가지를 실천하셔도 이 한 가지 습관 때문에 도로아미타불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바로 빵이나 탄산음료 같은 정제 탄수화물이나 첨가당을 많이 드시는 습관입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면 피부 노화가 촉진돼 주름이 늘어납니다. 첨가당과 정제 탄수화물은 피부 염증을 유발하고 콜라겐, 탄력 섬유를 분해하기 때문에 피부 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첨가당을 많이 섭취하면 주름이 늘고 피부를 어둡고 칙칙하게 만드는 성분이 생성돼 피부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니 피부 노화를 막는 좋은 습관을 가지기에 앞서 이런 나쁜 습관을 먼저 끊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구독자님은 피부를 십이 년 젊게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을 꾸준하게 실천하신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왜 이렇게 어려졌어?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실 거예요.
구독자님들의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해 열심히 준비한 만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건강꽃 필 무렵이 더 힘이 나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최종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부 노화는 눈 밑 주름에서부터 시작된다. 요즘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피부 노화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다. 피부 노화를 막는 가장 좋은 습관은 자외선 차단제를 자주 바르고 정제 탄수화물과 첨가당을 줄이는 것이다. 내 피부를 십이 년 어리게 만드는 방법에는 첫째, 꾸준하게 템포랄리스 마사지를 해준다. 둘째, 보리수청을 만들어서 마신다. 셋째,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현미씨앗 김밥을 만들어서 먹는다. 이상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하신 부분, 그리고 여러분이 건강과 관련된 질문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앞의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이 건강상 궁금한 점을 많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다행히도 모든 분들이 질문에 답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건강꽃 필무렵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하셔서 다음에 나올 건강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이상 건강꽃 필무렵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